르네상스 시기 이탈리아의 수학자 파치올리는 나눗셈을 잘할 수 있다면 그 밖의 모든 것은 쉽다. 나머지 모든 것이 그 안에 들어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. 그만큼 더하기, 빼기, 곱하기, 나누기를 칭하는 사칙 연산에서 나누기가 가장 어렵고 복잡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. 그렇다면 이렇게 복잡한 나눗셈을 옛날 고대 이집트에서는 어떻게 계산했을지 들어볼까요?
환영합니다. 그럼 180 나누기 15를 구해보면서 알아볼까요? 고대 이집트에서는 180 나누기 15에서 15가 몇 번 들어가는가, 즉 15의 배를 활용하여 나눗셈의 몫을 구했어요. 왼쪽에는 1을 쓰고 오른쪽에는 15를 쓴 후에 계속해서 그 수를 두 배씩 올려볼게요. 1의 두 배는 2, 15의 두 배는 30, 2의 두 배는 4, 30의 두 배는 60, 4의 두 배는 8, 60의 두 배는 120. 자, 이제 여기서 어떤 숫자를 더하면 180이 될까요? 60과 120이네요. 이제 60은 15를 4배 한 것이고 120은 15를 8배 한 것을 왼쪽을 보면 확인할 수 있죠? 결국 180 안에 15가 몇 번 들어가는지 알 수 있으려면 4와 8을 더한 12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즉, 180 나누기 15의 몫은 12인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. 어떤가요? 고대 이집트의 나눗셈 방법.